<laughs> 여기 온다.
싸면서 오줌으로 씻는다고?
아, 씨, 여기 한 명이다. 내 일 층에 한 명이요. 아크대기. 올라와라. 반대편으로 왔다. 창기 쪽으로.
아니, 레이스가 두 마리야. 꺼지세요.
잘 가시고.
잘 가세요.
다 잡았어?
잘 가세요.
다 잡았네. 역시 미쳤어, 미쳤어. 좋아요.
보갑이었어, 레이스.
어? 왜 안 먹었어, 근데?
내가 만든 거.
어, 내 것도 이거 얼마 많이 남았네? 많이 남았다. 갑시다.
샷볼 이랩도 내가 버렸는데 드신 건가?
안 먹음.
아이고,
좋아요. 네. 레스필이요. 이거 짭볼이요. 한점 있나? 죽여. 죽여, 개새끼. 어, 오른쪽에도 있다, 이거.
돌아갔네?
다 다운이요.
돌아갔다. 아야, 저기 뭐야, 여러 명이야.
깜빡 깨고. 둘 다운이요. 라라필! 내 앞에. 레이스 어딨니?
하나 더, 한 팀 더. 한 팀 더 있어, 한 팀 더 있어.
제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하나 다운이요. 하나 다운인데, 아, 씨발, 뒤질 듯?
다시 올라갔어.
그, 하필 좀. 호라이즌.
역천이 거기 두 명.
가는 중이요. 올라갔나?
Under fire. Reloading. Got one.
다운이요.
어,
Charging up my shield.
아, 씨. 놀랐다잉.
Nice. Safe to touch down. We're already in the next ring.
에바 너프 먹으면 좀 슬플 것 같긴 해. 에바 너무 잘 쓰고 있는데.
아, 잠깐만. 에탄 내가 쓸까?
배터리 많아요, 여기 애들.
에탄이 내 본 거 같은데, 어디서? 여기 있다. 황금 윙맨이 있었네?
음.
아, 내 가방,
경화편? 아, 경화편 있다. 이 집내,
내 경험 삼 렙 버렸는데.
아, 올림푸스 재미없어진 것 같아. 갑자기 끝이 더 재밌는 듯?
왜?
어, 싸운다.
난 올림포스 템이, 템이 잘 떠서 좋아.
그럼 맞지. 힐로고가 안 뜨냐. 당신 공 있어요? 어, 쉣, 이거 찍어보실? 얘네 여기 있거든요? 아, 한 팀은 여기 있고. 얘네, 궁 안 써도 될 수도? 될지도? 앞에 있다. 뭐야, 레버넌트야? 예, 레버다.
하나 깜빡 깨고.
아,
야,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 아, 씨. 어디요?
Fire. Back to myself.
어, 혹신가? 더 있지?
저기 앞에 많아.
응. 근데 왜 안 싸우지?
우리 때문에?
우리 오른쪽에도 있다. 여기.
아,
이 씨발. 하나 깜빡 깨고. 이거 한 팀이다, 그냥. 왼쪽 아래. 오른쪽 아래. 왼쪽도 있고. 이거 돌아서 왼쪽 찍으실? 잘해 보이진 않은데.
왼쪽 애들 잘해 보이는데?
아, 그래? 아, 골고루 깨놓긴 했어.
아, 다 개피.
팔.
다 개피인데 살 수 있나, 쟤네?
일 렙, 일 렙이라
아, 까비.
어쩔 수 없어.
우리도 가자. 줄 타는 거 조심. Acrobat.
갑자기 그 점, 그 점프 타고, 그래?
쟤들 오려면은,
Replicator on its way down.
좀 많이 돌아야 되긴 하네.
<laughs>
어, 이거 진짜 많이 돌긴 해야 되는데.
어, 잠그다가 우리 뒤치 맞을 것 같기도 하고.
내가 일단 보고 있을게. 애- 애실 쪽.
Recharging shields.
이게 두 명 아니야, 근데?
셋일 듯? 아니, 다 풀, 풀, 풀분데.
아, 그러네. 한번 보고 있어봐. 별로 나올 것 같긴 한데.
설마 저기서 지들끼리 싸우나? 너무 안 오잖아.
여기도 안 와. 근데 거기밖에 없어, 길이. 이렇게 돌아서, 이렇게 나오겠지?
싸우나 봐, 저기서.
그 안에서?
올, 거- 왔으면은 아마 더 진작에 왔을 것 같은데?
모르겠네. 여기 있다. 얘네는 왜 여기 있지? 얘네 나 있는 거 모른다. 어, 오케이.
Ring's close and we've still got a minute.
나 여기 있거든요?
봤을 것 같은데, 이제?
어, 봤을 때. 음, 네, 아직도 나 보고 있는데. 얘 필이다, 얘 필이다.
왼쪽에 백삼십, 오른쪽에 개피.
어, 얘, 얘 찐피야, 진짜. 아, 근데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.
윙맨 한 대 맞춰놨어. 와, 백삼십.
이렇게.
내, 나라, 윙맨 두 대.
얘네야? 얘네냐?
아, 완전 다 개피인데?
아이,
Nice kill.
아이.
New kill leader appointed. Two squads left. Don't bail out of me now.
네, 갑시다.
와, 배터리 flex? 한 칸? <laughs> 이곳이 삼공칠공 오노?
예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, 저거.
그냥 부르주아셔.
<clears throat> 그니까. 부럽다.
피 한 칸을 배터리로 채우는 남자.
씨. 야. 이거 내가 깔아놓은 건데? 한 바퀴 돌아왔네?
반갑고. 라버?
야, 너무 아파. 뭔, 어, 뭐, 어디, 어디 있었어? 아, 저긴가? 됐다. 나 뺨, 나 뺨, 나 뺨.
어디?
내려왔다, 내려왔다. 깜빡 깨졌어. 다운. 푸시, 푸시, 푸시. 어, 확인, 확인, 확인.
하긴.
그것도 확인.
저쪽이다.
이 안에 조심, 이 안에 조심. 원하도 왔다.
해응.
안녕.
어, 뒤쪽인데?
아, 거기 조심이야. 걸로 돌아간다. 애들.
왼쪽
일단,
다 잡은 듯? 화성, 끄니까.
못하네, 이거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어, 감정 표현 샀음?
원래? 좋아요.